오늘은 친구네가 이사를 해서 집들이를 한다고 해서 놀러 가보려고 합니다. 같이 갈까요? 집들이에 가져갈 물건들. 물건? 술. 역시 샴페인은 빠질 수 없겠죠? 그리고 이 와인. 샤도네이 품종의 화이트 와인인데요. 이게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와인이에요. Hi, thank you. 이 집의 크림 브륄레가 엄청 맛있거든요. 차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저는 보통 이동할 때 비아라는 앱을 많이 사용하는데요. 우버랑 비슷한데 여기 뉴욕에서는 비아를 더 많이 타고 다니는 것 같아요. 합승 택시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, 다 온 것 같아요. Hi, how are you? I'm visiting my friend's house. 도착. 새로 생긴 아파트라 엄청 깔끔하고 좋아요.
<laughs> 저 싱싱 있는 거 보니까 저 끝집인가 보다. 알아. 장난 아니야. 야. 오! 와, 진짜 좋다. 짠.
집 구경 좀 해. 한 30초면 끝날 거야.
괜찮니?
그치, 그치.
이거 유림이가 다 한 거 아니야?
맞아. 내가 다 했어. 완전 장난 아니지.
있는데 지금? 야, 잡지에 나오는 것 같아.
생각보다, 아 근데 언니가 생각보다.
미안해. 아이. 와, 아라야, 나 너의 소감도 좀 들어봐야겠어.
나의 소감? 무슨 소감?
이산.
이상감?
<laughs>
아니, 너무 좋아. 아니, 그리고 위치가 너무 끝내주는 거야, 여기가.
여기가 몇 가에 어디지?
여기가 44가잖아.
응.
지금 우리 아침에 브라이언트 파크 거기 홀푸드 갔다 온 거야. 거기 한 10분이면 왔다 갔다 하니까.
오. 아, 거기 홀푸드. 아, 있네, 있네.
아니, 일단 새 거라서 짠!
짠! 초대해줘서 고마워.
괜찮아? 괜찮죠?
엄청 맛있는데?
맛있지? 그러다가 이제 막 먹으면 이제는 탈나는 거야.
이거 딱 세 개까지가 좋아요.
이게 기름에 식빵을 튀기는 거잖아. 기름이 엄청난 거야. 지금 찍고 있어? 여기.
짜잔! 아란의 집 구경.
내가 있어? 너 아이스 아메리카노.
여기 뭐야? 라운지야? 라운지?
여기 라운지고 여기는 공짜 커피가 있습니다.
짐벌 뭔지 알지? 몰라. 그거 이렇게 옮긴다. 잡아주는 거라 그래. 야, 너무 예쁘다. Thank you. 나 발했어. 우와. 크라이슬러 빌딩. 맞나?
그래서 여기서 바베큐.
오, 야, 너무 좋다. 오빠 너무
그래서 사람들 여기에 기다릴 수 있는 거야.
와, 여기는 playroom 이래요.
<gasps> 우와, 농구장이다.
여기서 농구 선수들이 훈련을 많이 해.
오, 우와,
음악 나와, 농구장에.
우와. 여기는 아파트 짐이에요. 아라야, 너 여기서 운동해?
돈 내기 아까워서 어디서 와서 하려고 하는데 안 된다. 수영장 지금 문 닫았다.
아, 진짜? 아라야, 오늘 초대해줘서 고마워. <laughs> 아라네 집들이를 마치겠습니다.
내가 이거 보내줄게. 너 가는 모습.